10점이 만점이라면 몇 점 정도 주실 수 있으실까요?
그냥 8점? 일단 호불호가 없을 것 같고 크게 거부감이 없는 향이라고 느껴져서
딱 맡았을 때 떠오르는 성별이 있으세요?
중성적인 향인 것 같아요.
선물 받으신다면 어떤 옷에 뿌리실 것 같은지.
너무 차려입지 않았을 때 포멀하지 않게 입었을 때 괜찮을 것 같아요. 여자분이 많이 떠오르긴 하는데 하늘하늘한 옷을 입으신 분들이 떠올라가지고.
저는 8점.
저는 9점으로. 향수를 뿌리는 쪽이 아닌데도 아주 반응이 좋아요.
네.
저는 이런 정도라면 쓰겠어요. 향도 좋고 가하지 않은 은은함 너무 좋아요.
남녀 중에 조금 더 이쪽에 가까운 것 같다.
여자 쪽에 가깝지 않나?
이런 사람한테 좀 잘 어울릴 것 같다.
정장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좀 젊어 보이겠어요.
하늘하늘한 되게 여성스러운 스타일일 것 같고, 남성은 좀 학생 뭐 후드에 그냥 편하게 입은 좀 어린.
20대 초반.
되게 많이 맡아본 향인데.
벌써 좀 나는데?
좀 나요?
벌써 맡아본 향인데?
전 한 6점. 나쁘진 않은데 제 취향은 아니에요.
저도 한 6점 정도?
어떤 점 때문에 좀 점수가 빠졌는지.
저는 좀 시원한 향 좋아해가지고 이거는 약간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이었어요. 저는.
약간 좀 무겁게 느껴서.
딴 사람한테 나면은 좀 어떤 인상이실까요?
트렌디하다.
뭐 부정적인 향은 아니었나 보네요.
아, 네.
그냥 분위기 있다? 그냥 이 정도 그냥.
이성한테 나면은 뭐 마이너스가 될 것 같지는 않은.
네. 아, 그렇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플러스가 될까요?
그냥 그럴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산 향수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6점이면은 뭐 딱 중간에서 살짝 예의상 1점 정도 올리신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한 6점? 제 취향은 아니지만 남들한테 추천해줄 수는 있을 것 같은 느낌이어서.
그 정도 느낌. 4점이 빠진 이유가 있으실까요?
제가 느끼기에는 꽃향기처럼 느껴졌어요.
꽃향기처럼 느껴서 남녀 중에 그래도 조금 이쪽에 가까운 것 같다.
여자
이런 사람이 뿌리면 좀 잘 어울리겠다.
박보영?
아, 박보영.
네. 다시 맡아볼까요?
아, 네.
네, 박보영.
아, 박보영. 귀여운 스타일이잖아요.
좀 사랑스러운 느낌, 통통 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혹시라도 조금 다크하다거나 검정색 옷에다가 어두운 분위기 있을 것 같은 분한테는 안 어울릴까요?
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명쾌하게 답변 주셔서.
저는 9점이요.
제 취향은 살짝 아니어서 6점?
뭔가 제 스타일이기도 한데 데일리로 쓰기 좋은 것 같아요. 약간 포근한 냄새? 그냥 또 무겁지도 않고 그냥 딱 데일리로 뿌리기 좋아요.
어, 데일리. 근데 뭔가 특별한 날에도 뿌릴 수 있을 것 같은?
만약에 제가 사면 특별한 날보다는 그냥 평소에 많이 뿌릴 것 같은 향이에요.
네. 뭔가 힘줄 때 뿌릴 것 같진 않은.
네.
오케이, 자.
일단 제 취향이 아니어서
좀 어떤 점이 마음에 안 드셨는지.
조금 시큼하다고 느껴지긴 해요.
시큼한 향이 강한 부분이 있다?
강하진 않아가지고 괜찮을 것 같은데 그냥 제가 뿌린다면은 안 뿌릴 것 같은.
성격이라든가 이런 사람이 뿌리면 좀 되게 잘 어울리겠다?
그 배우님들 중에 박보영님이 약간 뿌리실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귀여운,
애기애기하면서 약간 부드러운 향 같이 느껴져서.
좀
보헤미안 느낌의 긴 니트 원피스를 입은 여자가 뿌릴 것 같은데.
오, 네.
싫으면 싫다고 하셔도 되고 몇 점 정도 받을 수 있을까요?
8점? 세지 않고 산뜻한 향이어서 가볍게 뿌릴 때 산뜻하게 좋을 것 같아요.
남녀 중에는 굳이 좀 고르자면?
젊으신 여자분?
이런 사람이 뿌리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또 지금 맡을 땐 또 다른데요? 되게 어리게 생기실 것 같은데 옷차림은 성숙하신 분이 어울릴 것 같아요. 베이비 페이스.
박보영 이런 느낌.
박보영 님도 어울릴 것 같아요.
아, 준수한?
저는 한 8점? 네. 무거운 약간 느낌? 근데 지금 계절감이랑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남녀 중에 그래도 조금 이쪽에 가까운 것 같다.
아, 이거는 남자 쪽.
좀 이런 사람이 뿌리면 잘 어울릴 것 같다.
약간 김우빈 그런 느낌. 남자답고 약간 마초 같은 느낌.
약간 남성 이런 느낌.
잘 어울릴 네, 그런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아.